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손잡고 가는 바이블 스토리 산책입니다. 오늘 시편 144편, 145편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144편은요, 왕이 백성의 대표자로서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고 신앙을 고백하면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제왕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제사장이 백성의 대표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중보기도하고 그리고 그 백성의 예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그런 또 축복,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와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가 바로 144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144편에서 특이한 말 하나를 우리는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44편에 오시면 2절이죠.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자, 여기서 뭐가 특이한가요? 이 시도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의 여러 시편들을 보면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의 용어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요 요새시요 피할 바위시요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오늘 본문에도 그 말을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번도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라고 고백한 적은 없어요. 근데 오늘 144편 2절에 가니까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굉장히 친밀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백성을 대표한 고백일 뿐만 아니라 왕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오 그래요. 할렐루야. 이 사랑의 고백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를 신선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을요, 145편 20절에 가면 이렇게 145편도 감사시, 찬송시인데요. 다윗의 찬송시죠. 다윗이 지은 시인데 20절에 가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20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 다윗이 왕으로서 또 백성의 대표자로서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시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145편에 가서 다시 얘기를 하면서 여호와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이 말씀은 상호의 사랑이라는 거죠. 일방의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물론 일방통행할 수 있어요. 시작할 때는 그렇죠. 누군가가 먼저 시작을 해서 마주오는 것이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으나 우리도 그 사랑에 대해서 아멘의 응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상호사랑이죠. 사랑과의 관계도 누군가가 누구를 사랑할 때에 먼저 사랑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먼저 사랑이 끝까지 홀로의 사랑이 된다면 진정한 사랑이 아니 될 수도 있겠죠. 오늘 다윗은 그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신데 그 여호와 하나님도 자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라고 말을 맺고 있죠. 그러면서 144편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3절에 가니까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근데 돌이켜보니까 다윗의 마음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에 사람이 무엇이고 인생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나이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인생이 뭔가? 인생이 뭔가? <laughs> 우리 개인의 어떤 개념에서 인생이 뭔가? 이런 철학적인 물음이 올 때도 있죠. 또 영적으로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는 물음이 오게 되는데 오늘 이 물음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인생은 뭘까? 그 인생에게서 하나님은 뭔가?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세요. 그 만물의 창조함에 대해서 오늘 144편에서도 세 단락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144편 1절부터 2절까지는 과거의 승리에 대한 감사가 나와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건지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죠. 그리고 3절부터 11절까지는 현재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144편 12절부터 15절까지는 미래의 번영과 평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144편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있는데 이 과거, 현재, 미래는 우리 개인의 인생사뿐만 아니라 민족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것, 더 나아가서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에 대해서 나타나는데 오늘 3절에서 여호와는 사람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람이 무엇이에요? 사람은 사람에게 주어진 모든 그 다음 절에 나오는 건 뭔가요? 주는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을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출애굽할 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번개를 번쩍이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하소서, 위험에서 구원하소서 이런 말이죠. 그리고 모든 열 줄 비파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 궁극적으로 사람에게 주어진 자연 모든 만물은 뭐냐? 하나님이 자연 만물, 동물과 식물과 그 모든 것들을 주실 때에 하나님을 너희는 그것에서 어떻게 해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그랬죠. 땅에서 충만하라고. 그거는 사람에게 어떤 관찰의 대상, 누림의 대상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편에서 사람은 뭐냐? 하나님 편에서 사람은 관찰의 대상이 아니고 누림의 대상이 아니고 그것은 정복의 대상이 아니고 구원의 대상이라는 거죠. 구원의 대상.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구원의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는 이렇게 맺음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어떤 백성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사랑 안에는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의 성취하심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됨. 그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하나님을 요새요, 산성이요, 방패를 삼으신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복이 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 하나님에 대해서 145편에 오면은 어떻게 해요? 송축할지라. 그런 거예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겠다는 것을 영원히 하겠다. 어떤 하루만, 어떤 한 날만, 아니면 어떤 한 시기, 절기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이 나 한 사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말해요. 그것이 4절이에요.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대대로 주님을 찬양하겠대요. 대대로.
그리고 그 주님을 선포하겠다 그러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선포하는 것이 왜 일어나느냐? 145편 13절에 가시면 이렇게 돼 있죠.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할렐루야. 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선포하는데 무엇을 찬양하고 선포한다는 거예요? 주의 나라와 그의 통치하심을 찬양하고 선포하겠다. 근데 그것이 언제까지? 대대로. 나의 자손의 자손의 그 자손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대대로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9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9절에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을 긍휼을 베푸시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로다. 자, 주님을 찬양하는데 누가 찬양해? 지금 찬양하는 사람은 누가 해야 되느냐? 모든 자연 만물을 누리고 있는 주님을 앞에 구원을 받은 그 모든 성도들이 다 주를 대대에 이르기까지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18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죠. 자, 18절이나 20절이나 같은 말이죠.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신다. 자, 자기를 사랑하는 자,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자, 여호와에게 친밀하게 간구하는 자, 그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자를 구원하시고 그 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더라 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그 백성으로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의 자녀에 이르기까지 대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축복된 자리, 그 은혜된 자리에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